인테리어를 한층 더 세련되고 아늑하게 만들어줄 디퓨저를 찾고 계신가요? 헤트라스 프리미엄 대용량 디퓨저 세트는 오백 밀리리터 용량의 디퓨저 세 개와 스틱, 리필, 공병이 포함되어 있어 오랜 기간 동안 풍부한 향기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뛰어난 흡입력과 성능으로 공간을 빠르게 채우며 디자인도 세련되어 인테리어 포인트로 딱입니다. 사용자들은 가성비와 구성품의 풍부함, 그리고 소음이 적은 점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청소와 유지관리도 간편하다고 평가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선물용으로도 완벽하며 특별 할인과 이벤트 혜택까지 누릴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집안 곳곳에 향기와 아름다움을 동시에 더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